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좀 예쁜 마을을 발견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머리 산간마을이라 이제 해가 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네 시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해가 지면 이제 당연히 춥죠. 이 집을 먼저 볼게요. 이 집은 옛날 시골집이에요. 시골집. 겉에는 이렇게 리모델링이 되어 있지만은 시골집인데 말 그대로 한 채 맞는 시-, 시골집이죠. 리모델링을 좀 깨끗하게 잘한 것 같아요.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 그래서 주변에는 여기가 좀 산간마을이라서 풍경은 좋아요. 공기도 좋고. 저 앞쪽에 산 보이세요? 저, 저 안쪽으로 가서도 한번 옛날 집, 좀 특이한 집이 한 채 또 있어 있기는. 이거 먼저 볼게요. 아, 여기 아쉬운 게 근데 여기 너무 이게 뭐랄까 사방으로 이렇게 다 가려져 있어. 문짝도 크고 집은 되게 좀 깔끔해가 시골집 치고는 되게 깔끔하고 잘 해놨거든요. 위치도 좋고 산도 작은 산 밑에 있어가지고 아, 그게 좀 아쉽네. 주인장이 그래도 좀 감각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저렇게 문짝도 예쁘게 해놓고 우편함도 이렇게 예쁘게 해놓고, 근데 주변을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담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담이 없는 집이나 다름없어요. 담이 없는데 이걸로 이제 대신 담을 해놓은 거지. 그럼 이제 이렇게 구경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왕짜증, 개짜증. 그래도 한번 쭉 그래도 동네 구경 해보죠. 저기 특이한 집이 저 앞에 풍차 보이시죠? 지금 무슨 사연이 있어가지고 저 집에, 저 되게 오래된 집이거든요. 양옥집인데 풍차가 달린 사연은 왜 그럴까? 가까이 가봐야죠. 방금 보신 집 이렇게 뒤에서 보는 풍경. 집은 좀 분위기가 있는데 아유 좀 아쉽네. 좀 그렇게 뭐 크게 구경할 건 없어요. 가까이 가도 저 자체인데 좀 그래도 어쨌든 뭐 가려진 거는 좀 아쉽긴 해요. 저 풍차는 뭐야 도대체. 근데 저 집은 정체가 뭐야? 와, 이거 보세요. 앞에 저 앞에 다 야산 밑에여가지고 이런 전원주택들이 많이 지어져 있어요. 저 풍차 집은 이렇게 보면 저게 뭐 그냥 옛날에 뭘 펜션이야 아니면은 식당이야 전원주택이야 모르겠네. 접근성이 있나 모르겠네. 가까이 일단 걸어가 봐야죠. 아, 진짜 지금 네 시, 다섯 시도 안 됐는데 무슨 게 해가 지면서 막 아주 스산한 바람이 그냥 내려오네. 산에서. 춥다 추워. 서리 맞은 감.
서리 맞으면 저 감이 아침에 따 먹으면 아주 아주 그냥 시원시원할 것 같아. 야, 저렇게 풍차가 있네. 그럴듯한데요. 집은 그냥 모양새는 뭐 대단한 모양새가 아닌 양옥집 모양새인데 어떻게 풍차가 달렸을까? 풍차만 특화했나봐. 보니까 집이 어떤 집이냐. 전원주택 같기도 한데 이 집인데 아까보다는 전원주택인가 보다. 펜션 아니면 전원주택인데 제가 전원주택 같아. 야, 근데 좀 풍차한 거는 진짜 돈이 조금 다 짓고서 돈이 좀 남으셨나 보다. 저 풍차까지 만든 거 보시면. 아, 펜션인가 보다. 어, 간판에 펜션이라고 써있네. 그치. 돈이 남는다고 누가 저기다 돈을 발라. 펜션이고, 펜션을 하려면 그래도 뭐 특징이 있어야 되거든요. 펜션이었어, 펜션. 되게 오래됐나 보다, 펜션이. 펜션이었어요, 펜션. 아, 시골 구경은 잘했다. 춥다, 추워. 구경은 잘했는데 좀 나가려면 추워서. 야, 오늘은 좀 밤, 가게에서 파는 밤 있잖아요. 밤 좀 간식으로 준비하고, 그리고 아몬드하고 호두 들어간, 그리고 소금 좀 뿌린 주먹밥을 좀 준비했어요. 시골 여행 나오면은 밥 먹을 데가 없어. 근데 해 지기 시작하면 어차피 촬영 못하니까 그때부터 이제는 그 먹으면서 터미널로 걸어가는 거예요. 아, 어쨌든 가을 풍경 딱 좋다. 예, 오늘 이렇게 한번 시골 마을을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